오늘도 302Hz를 하기 위해서 이 카페에 왔는데요. 사실 제가 아직 이 유튜브 하면서 다른 게스트들이 노래를 하러 오는 거를 아직은 좀 보류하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너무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워낙 친한 동생이고 저랑 인연도 깊고 한 친구인데 신곡이 이제 곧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자, 딘딘 씨.
아니, 소개가 너무 가볍네.
네네.
<laughs> 좀 진지하게 뭐 해줄 줄 알았는데 그냥 아, 예, 뭐, 예.
아니 그 딘딘 씨 그럼 오늘은 소개가 예능인이에요, 가수예요, 아티스트네 오늘은 그러면.
네. 아, 오늘은 컴백을 했으니까 가수 딘딘으로.
오케이.
네네네.
그러면 나오는 노래가 랩이 아니란 얘기네요.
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들려드릴 노래는 그 문차일드의 태양은 가득히라는 노래를 제가 이번에 리메이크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문차일드 아시죠?
근데 세대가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많죠.
저희는 이 노래를 너무 잘 아는데 그래서 여름에도 또 잘 어울려서 예, 형이 불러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근데 너가 너무 잘한 거야.
저도 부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처음으로 제가 작곡한 곡이 아니라 다른 명곡을 부른 거잖아요. 부르면서 즐겁더라고요. 예.
근데 진짜 워낙 유명한 노래기도 하고 지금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리는 노래니까 온 김에 그냥 보낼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와 같이 했던
홍기 형 솔로 앨범에 있었던. 네.
모닥불이라는 노래를 한번 같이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 나는 날, 울고 싶은 날, 스며들어가 더 스며들어가. What can I, what can I, what can I do? 이유를 모르는 걸 누군가 말해줘, 나를 구해줘.
Yeah. 하나의 뇌 속에서 충돌하는 수만 가지 생각, 그 좁은 공간에서 쉴 틈 없이 부딪히니 맨날 머리가 하나 풀리겠나 하나 풀리겠나 yeah. 끝이 어딘지 모르고 쭉 달렸으니 힘은 다했는데 가진 걸 포기 못하니 심장 하나 풀리나 yeah. 하나 풀리나 Fly away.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눈을 뜨려 해도 난 보이지 않는 곳, 멀리 데려가줘 숨 쉴 수 있게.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Oh, oh, yeah. On the way. 아무도 모를 삶의 끝에선 뭐가 있을까, 또 뭐가 있을까. What can I, what can I, what can I do? 나도 모르는 걸 누군가 알려줘. 나를 찾아줘.
Yeah. 날 보면 웃고 있어. 근데 웃는 것은 아니야. 눈물 흘리고 있어. 근데 우는 것도 아니야. 그냥 자연스러운 상황, 넘쳐 흐르는 강박. 내가 택한 길이라 어쩔 수 없이 내 탓만. Yeah. 즐거움 밖에 없네 두려움 밖에. 짧은 쾌락 따위에 꺼내 나의 모든 걸. Yeah. 내 삶이 책이라면 지금이 마지막 페이지여도 어색하지 않겠지. I'm out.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눈을 뜨려 해도 난 보이지 않는 곳. 멀리 데려가줘 숨 쉴 수 있게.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Yeah. 그냥 다 꺼버려. 이미 눈물 젖은 내 인생에 작은 불씨조차 주지마. 어차피 꺼질걸. 쉴 틈 없는 풍파 속에 날 지키는 것도 지치니까 I'm done right here. I gotta find a way out. Yeah. Inhale, exhale, breathe out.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Hey.
높이 날 수 있게 날개를 펴고 싶어. 멀리 데려가줘 숨 쉴 수 있게. Gotta find a way out. 아무도 모르는 곳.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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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way.
괜찮으셨어요? 네네.
자, 우리 다음 노래는요. 우리 <laughs> 딘딘 씨가 이제 문차일드 선배님, 이제 지금의 MC 더 맥스 형들의 이제 노래 태양과
네. 태양은 가득히를 제가 이번에 리메이크를 해서 7월 6일에 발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잘 어울리는 노래고.
7월 6일이요?
네.
저랑 같이 나오네요.
에?
7월 6일에 제가 그 싸이 형님 거 비오니까라는 노래가 7월 6일 날 나와요.
네. 네. 아, 날짜 바꿔.
<laughs> 자, 우리 신곡 부르세요.
뭐야? 제가 좀 설명을.
아, 설명하세요.
예.
<laughs> 자,
네, 여름에 어울리는 노래인데 제가 리메이크를 꼭 한번 살면서 해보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기회가 잘 돼서 태양 가득히를 하게 됐는데 여름에 또 어울리는 노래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양을 가득하게 지금. 네.
야, 이 302Hz 죽이네. 아.
자, 태양은 가득히 딘딘 씨가 부릅니다. 가지시죠.
Hey! 오래전에 잠시 스쳐간 꿈결처럼 멀어진 기억, 그 모습도 지금은 희미해졌지만 친구들과 함께 찾았던 여름날의 어느 바닷가, 그녀와 난 운명처럼 느낌이 왔어. 첫 키스의 짜릿한 순간 하늘 아래 태양은 가득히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남겨진 추억, 또다시 오랜만에 찾아온 해변에는 변한 게 없고 손짓하는 파도만이 날 반겼을 뿐 새하얀 모래 위에 쓸쓸히 새겨놓은 그녀의 이름, 내일이면 모든 흔적 없이 지워지고 없겠지. 소리 질러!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곁눈질로 훔쳐보면서 어떠냐고 내게 물어오는 친구들, 전부 다들 잘 빠진 몸매 누가 봐도 근사하지만 어쩐지 난 혼자 있고 싶은 마음뿐. 어딘가에 지금 그녀도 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자꾸만 난 그녀를 찾아 둘러보게 돼. 또다시 오랜만에 찾아온 해변에는 변한 게 없고 손짓하는 파도만이 날 반겼을 뿐 새하얀 모래 위에 쓸쓸히 새겨놓은 그녀의 이름, 내일이면 모든 흔적 없이 지워지고 영원히 저 바다는 그렇게 말없이 지키고 있겠지. 수많은 연인들이 남기고 간 추억, 아직도 이맘때면 아련하게 떠오르는 지난 날, 그녀는 내가 있었단 걸 기억이나 하는지. Hey! 아이, 감사합니다. 네.
잘한다.
저 여태까지 라이브 한 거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요.
노래 좋죠? 여러분들 7월 6일 날 저랑 같이 음원이 또 다 같이 나와요.
네네. 태양은 가득히랑
비 오니까. 네, 완전 상반된 노래가 나오거든요. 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두 개 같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스밍할 때 원래 이렇게 한 곡만 들으면 안 되잖아요. 한 곡, 한 곡, 한 곡, 한 곡. 1, 2등으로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